우주야, 정말 미안해. 지금 우리 우주가 얼마나 충격받았을지, 그리고 선생님한테 얼마나 실망했을지 생각하면 이렇게 오면 안 되는 거 아는데, 우리 우주한테 정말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. 선생님은 오랜 시간 동안 많이 힘들었었어. 그러다 우주를 만났고 우주와 함께한 하루하루가 너무 꿈만 같았고 너무 행복했어. 그래서 그 행복이 깨질까봐, 우주가 선생님한테 상처받을까봐 더 얘기를 못했어. 근데 우주야, 선생님은 절대로 하늘에 맹세코 부끄러운 짓을 하지 않았어. 약속할게. 내가 절대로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. 내 모든 걸 걸고 우리 우주한테 보여줄게. 반드시 그 약속 꼭 지킬게.
나 지금 병원 앞이야.
돌아가.
나 잠깐만 좀 만나주면 안 돼? 내가 잘못했어. 나 진짜 우주한테 알릴 생각 없었는데 김호란 그 여자 덫에 걸린 거야.
변명 집어치워. 뭐가 됐든 네가 자초한 일이야. 가라.
오빠, 오빠?
안녕하셨어요.
아, 여보!
엄마! 뭐야? 안녕하세요? 너의 결혼 풍비박산 맹길어놓고 네가 뭔 낯짝으로 여길 와?
아우, 그만이야.
아무리 결혼을 깨고 싶어서도 그렇지 네가 나한테 하던 짓을 우주한테 가서 똑같이 어? 그 어린 게 뭔 잘못이 있다고 네가 그러고 내미어?
저라고 우주가 아프길 바랬겠어요? 단 한 번만이라도 제 입장에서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 어머님 왜 저한테만 이러세요? 왜 예전이나 지금이나 어머님 저한테만 모지신 건데요?
연샘이!
아, 다들 그만둬 좀!
너 똑똑이 들어. 행여 네 바람대로 이 결혼이 깨진 한이 있어도 네가 다시 내 며느리가 되는 일 내 목이 칼이 돌아도 없을겨.